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 밤도 주님 주시는 샬롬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아가서에 나오는 사랑의 속삭임이었습니다. 달달하고 스윗한 사랑 이야기. 아마 지금 막 사랑을 시작하신 분들은 나 이거 어떤 마음인지 알아. 내가 지금 그렇거든 공감하실 거고, 과거에 그런 사랑을 맛보신 분은 좋을 때다. 나도 다 그런 때가 있었지. 지나고 나니까 지금은 그냥 우정이야. 뭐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또 어떤 분은 나는 그런 사랑이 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까요? 저는 처음에는 이 말씀의 내용이 너무 막연하고 잘 공감이 가지 않는 내용이었어요. 사랑의 감정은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 왜 굳이 이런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일까? 오늘 말씀에 어떤 내용이 있었죠? 사랑은 허물을 덮어준다. 용서입니다. 사랑은 서로에게 속하게 해준다. 소유한다는 말입니다. 사랑은 죽음을 이기게 한다. 희생을 말합니다. 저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갑자기 소름이 돋는 거 있죠. 누가 그러셨나요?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다는 거죠. 나를 향하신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렇다는 거죠. 자꾸만 죄의 길로 향하는 나를 조건 없이 용서해 주시고, 너는 내 거야. 너는 나의 자녀야. 나는 너와 함께하고 싶어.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, 그것을 위해서 급기야 죽으셨던 예수님. 새삼 말씀이 놀랍습니다. 추상적이고 뜬구름 잡는 것 같은 사랑 이야기가 갑자기 내가 경험한 신앙 고백과 믿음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. 오늘 이 밤 다른 그 누군가가 아니라 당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고백, 바로 너야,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새삼스럽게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새삼 내 삶에 와닿습니다. 홀로 고군분투하며 땀을 뻘뻘 흘리고 분주하게 보낸 것 같은 오늘의 시간들 속에 주님의 마음과 사랑이 곳곳에 스며들어 있음을 기억하고 발견하게 됩니다. 주님, 이 저녁 그 주님의 찾아오심 가운데 깊이 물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나와 동떨어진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나를 향하여 뜨거운 사랑을 뚝뚝 쏟아놓고 계시는 주님의 그 마음이 내 삶을 살리고 새롭게 하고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.
이 밤도 주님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내일도 주 안에 복된 하루를 열어가게 하옵소서. 이 밤도 나의 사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여러분, 잘 자요. Good night.